와, 이레골이랑 얼마 만에 보는 거냐? 거의 20년 만인가?
야, 김리!
어, 레골! 어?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김리라고 합니다. 최근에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는데요.
오늘따라 내 눈이 더 커 보이지 않음?
뭐래, 가서 축구나 하자.
싫어, 피부 타면 안 된단 말이야.
친구는 외모 꾸미는 걸 좋아했어요. 저는 항상 그러려니 넘겼는데요.
우와, 저기 저 엘프 너무 예쁘다.
친구는 영화에 나오는 엘프에게 매료되었죠.
나 언젠간 엘프가 되고 싶어.
엘프는 판타지 속 종족이야. 어떻게 돼?
아니야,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
얘들아, 안녕?
안녕.
어, 안, 어? 이레골! 너 머리랑 눈이 왜 그래?
어때? 엘프 같지?
아니, 그냥 금발 외국인 같아.
아직 멀었네. 두고 봐. 내가 언젠간 진짜 엘프가 되겠어.
친구는 엘프가 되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레골아!
하하, 김리야.
너 가면 우리 언제 또 봐?
내가 자주 연락할게.
친구가 외국에서 살게 되어 저희는 헤어졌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김리 씨, 이 서류 내일 오후까지 마무리해줘요.
네! 저는 어느덧 성인이 되어 직장도 다니고 하루하루 충실히 살고 있었어요. 어? 메일이 하나 왔네? 어, 레골이한테서 왔잖아! 메일에는 오랜만에 한국에 돌아온다고 써 있었죠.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날 약속을 잡았습니다. 와, 이레골이랑 얼마 만에 보는 거냐? 거의 20년 만인가?
야, 김리!
어, 레골! 어?
김리, 오랜만이다.
어, 누구세요?
하하, 내가 좀 많이 바뀌긴 했지?
야, 좀 많이가 아니고 진짜 엘프가 됐잖아! 어떻게 된 거야?
그게 말이지. 하, 어떻게 하면 엘프가 될 수 있을까?
Hi, 레골. What is wrong? 무슨 일이 있어?
Hi, 제스민. 나 엘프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Then.
친구 말로는 거기서 만난 외국인 친구한테서 성형수술을 권유받았다고 해요.
선생님, 어떻게 안 될까요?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한 번에 가능하진 않을 거예요.
괜찮아요. 수천, 수만 번이 걸리더라도 저는 꼭 엘프가 될 거예요.
그렇게 친구는 15년 동안 성형수술을 했어요. 15년?
응, 거의 1억 가까이 들었을걸? 이번에 한국 온 것도 수술하려고 왔지.
어? 진짜? 무리하면서 하는 건 아니지? 저는 혹시 친구가 빚이라도 있나 걱정했는데요.
아니야. 나 이 외모로 인기도 많아져서 후원금도 받고 그래.
다행히 친구의 통장은 무사했어요. 그리고
야야, 저기 봐봐. 진짜 엘프 같지 않아? 우와, 멋있다. 코스프레 너무 잘했는데?
친구는 사람들의 관심을 즐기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친구가 워낙 간절했고 또 좋아하는 모습에 이해하고 응원해보려고요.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